여기는 밀양시 신산문동 황토길입니다. 저녁 맨발 우리 벗님들이 많이 나오셔서 걷고 있습니다. 이제 해바라기를 다 철거하고 해바라기 수확 후에 깨끗하게 다시 정리되어 있습니다. 야간 가로등도 이렇게 태양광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설치해 놨습니다. 비가 자주 와서 황토가 잘 지금 수분을 머금고 촉촉하게 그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다들 퇴근 후 식사 후에 나오셔서 맨발을 걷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오셨고 신발장이 거의 꽉 찼습니다. 저는 항상 옆에 죽봉 세워놓은 그 위치에 슬리퍼를 벗어 놓습니다. 신발장 부족한 분들은 옆에다가 자기가 잘 표시해서 두시면 되겠습니다. 옆에는 분수대가 아주 지금 시원하게 가동을 하고 있고 아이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어머니 손잡고 또 할머니 손잡고 저기 멀리 지금 아이들 소리가 들립니다. 할머니와 함께하는 아이, 어머니와 함께하는 아이들. 저기 지금 막 줄을 서서 맨발로 걷고 있습니다. 옛날에 유아교육, 맨발교육 많이 유행했었죠. 아이들 지압으로 두뇌 발달을 도모하고자 운동장에서 맨발로 많이 걸었습니다. 운동에도 맨발로 뛰고 참 좋은 교육 환경이 기억납니다. 오늘은 이제 많이 낮에 더웠는데 저녁에는 그래도 걸을만 합니다. 이렇게 태양광 가로등이 아주 불을 밝혀주고 있고 뭐 어둡지 않습니다. 다 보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뱀이 또 나올까 걱정했는데 아무런 걱정이 없이 잘 걷고 있습니다. 우리 신산문동은 산림녹지과 우리 가로수 팀들이 관리하고 있습니다. 밑에는 맥문동이 지금 아주 푸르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내년에는 해바라기 심을 때 올해보다도 양쪽 약 30cm 정도 더 칸을 벌려서 심도록 그렇게 부탁드렸습니다. 간혹 가다가 해바라기 잎을 만져서 풀독 올랐다 하시는 분이 계세요. 그래서 여름철에는 맨발 걷기 할 때 풀독 조심해야 되겠다, 그런 공지도 드립니다. 지금 옆에 소나무 동산을 지나고 있습니다.
우리 밀양시 신삼문동 이 황토길은 약 700m에서 800m, 780m 정도, 그 정도 길이로 산정이 돼서 8바퀴 돌면은 만보를 채울 수 있습니다. 실제보다 길이가 더 넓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 여름에 이제 비가 많이 올 때 사진 올려드린 바와 같이 강이 범람할 수도 있었는데 잘 지나갔습니다. 아리랑 맨발 걷기 우리 회원 여러분들은 항상 이 맨발 걷기 3대 효과 범위 내에서 치유가 일어나고 있지요. 뭐니 뭐니 해도 첫 번째는 운동 효과입니다. 우리가 늘 신발 신고 운동하다가 이제 맨발로 하는 그 차이인데, 활성산소 제거 맨발로 하면은 완벽하게 다 되죠. 신발 신으면은 활성산소가 제거되지 않습니다. 그것 때문에 문제가 생겨서 질병들을 일으킨다는 의학적인 보고서도 있습니다. 활성산소가 모든 질병의 원인이다, 그렇게 의사들은 말하고 있죠. 그래서 우리는 활성산소는 90% 질병의 원인이 된다라고 동의하고 있습니다. 맨발 걷기 3대 효과 중에 운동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. 두 번째 지압입니다. 발바닥 밑에는 신경반사구 말초 72군데가 있습니다. 신경반사구에서는 거기를 눌러주면은 그쪽 신경이 살아나고 자극받은 신경이 먼저 회복되어서 혈관도 살리고 뇌도 살리고 또 여러가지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. 그래서 맨발 걷기 그 자체는 지압의 효과가 굉장히 강화되고 또 실제적으로 몸을 변화시킵니다. 지금 여기는 지금 반죽입니다. 질퍽질퍽하게 황토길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이 지압의 효과를 더 높이기 위해서 지금 옆에 테두리 봉 보이시죠? 여기에서 발로 머리부터 목, 어깨, 가슴, 또 용천이라는 혈자리를 눌러줘서 신장, 췌장, 비장, 또 뒤에 간, 우리 몸에 있는 내부 장기들을 그렇게 또 마사지를 발로 하고 있습니다. 저기는 세족장입니다. 앞에 세족장에서 지금 한 분이 씻고 계시죠. 세족장에서 발을 씻고 그렇게 귀가하는 곳입니다. 신발장에 꽉 찼습니다.
죽봉 스트레칭을 위해서 우리 허병재 형님께서 대나무를 기증해 놨는데 아주 가지런히 오늘은 잘 정리해 놨습니다. 지금 스모그 시원하게 또 안개 분무를 하고 있습니다. 저녁 8시까지는 분수대 물도 나오고요. 지금 여기는 슈퍼 어싱장입니다. 예, 지금 물 넣어서 질퍽탕을 만들어 놨습니다. 이 슈퍼 어싱장은 전라도 무안 황토 갯벌을 밀양에다가 옮겨 놓은 듯한 그런 인상을 주지요. 자유전자가 풍부해서 피가 빨리 맑아지고 어싱 효과가 3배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도 있습니다. 확실히 해보면은 몸이 빨리 회복됩니다. 다 그러시고 마지막에는 슈퍼 어싱장. 황토에 맨발을 걷다가 저쪽에 분수대로 가는 일이 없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게 플랜카드도 붙여놨죠. 발 씻는 곳이 아니고 저기는 아이들 물놀이장입니다. 규칙과 질서를 지키면서 또 건강을 돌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 황토길 안쪽에 있는 이 모래길은 초보자를 위한 길입니다. 맨발 걷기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모래길에서 발바닥 단련부터 한 2주간 시킵니다. 물론 뭐 평소에 발바닥 자신 있는 분들은 처음부터 걸어도 되지만 한 2주간 여기에서 걷는 것을 권장합니다. 발바닥이 얇고 피부가 고운 분들은 족저근막염 위험도 있고 또 물집이나 부러트기도 합니다. 제가 걸어보니까 오늘 모래를 아직 보충하지는 않아도 걸을만 합니다. 보들보들하고 아주 감촉이 좋습니다. 그리고 옆에 황토 블록에서 발바닥 단련부터 하고, 발바닥 단련은 2주간 실시합니다. 그러면서 열 발가락에 힘을 주고 발가락으로 모래를 이렇게 움켜 잡는 듯이 발가락 훈련부터 먼저 하는 것이 맨발 걷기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아까 지나오면서 슈퍼 어싱장을 지나왔는데 활성산소 제거에 3배의 효과가 있습니다. 마지막 운동은 슈퍼 어싱장에서 맨발 걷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운동 효과, 지압 효과, 어싱 효과, 이 3대 효과로 맨발 걷기는 운동을 합니다. 피가 맑아지고 염증이 제거되고 활성산소가 중화되어서 소변으로 배출됩니다. 그 원리에 따라서 또 혈액순환도 개선이 되고 약 혈류 속도는 2.78배가 빨라진다는 보고서 이미 자료 올려드렸습니다. 맨발장에 도착하면은 제일 먼저 스트레칭 합니다. 대나무봉을 어깨에 올리고 좌우 상하로 몸을 풀어서 먼저 림프를 풀어주고 근육을 풀어줍니다. 두 번째, 가드레일 봉에 발가락을 올려서 용천을 눌러주면서 발 지압을 합니다. 그리고 손도 하늘로 던져주고요. 특별히 하지정맥류가 심한 분들은 손 던지기 자주 하십시오. 혈관이 힘을 얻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갈비대 등 뒤 콩팥치기 자주 자주 해주시면서 이렇게 통통통통통 때립니다. 그렇게 하면서 한 바퀴 돌고 또 지압 밟아주고 다시 돌고, 또 필요하다면은 죽봉 스트레칭도 한 번씩 더 해줍니다. 이 스트레칭 하고 나면은 시원하죠. 또 때로는 옆구리가 결리기도 합니다. 거기 신경이 살아나고 근육이 풀리고 또 더 좋은 근육이 형성될 때 많이 아픕니다. 하지만 그 고비를 넘기면 건강해지고 근육이 아주 잘 형성되게 됩니다. 저녁에 식사를 하시고 매일 나와서 이렇게 하루 마무리하면서 맨발 걷기 효과 최고의 효과입니다. 일이 바빠서 아침, 점심, 저녁 세 번을 할 수 없는 분은 저녁에 1시간, 1시간에서 1시간 반 만보를 채웁니다. 신삼문동은 8바퀴 돌면은 됩니다. 8바퀴 돌면 약 만보 정도 나옵니다. 8바퀴 만보 하루 우리 단량입니다. 그 8바퀴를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나누어서 8바퀴 해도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시청 옆 청구, 그리고 신삼문동, 가곡동, 그리고 신삼문동에서 청구까지 둘레길이 있습니다.
가곡동에는 마사를 깔고 모래를 깔아놨습니다. 가곡동 맨발길은 특히 심혈관 내지는 중풍 환자들이 걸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거리고요. 거리도 꽤 좋습니다. 추천합니다. 신삼문동에 걷던 분들은 가곡동 마사 맨발 한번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 맥문동이 아주 잘 자라고 있고, 이제 해바라기는 수확해서 해바라기 잎에 시달려서 또 풀독 오른 분들이 계십니다. 여름철에는 풀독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세족장 이용은 세족장에 가끔 양말이나 <laughs> 수건이나 두고 가신 분들이 많습니다. 점점 늘어납니다. 꼭 챙겨 가십시오. 관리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도와주지만 우리 회원들이 우리가 버리는 일이 없고 줍는 일이 많아지도록 그렇게 부탁드립니다. 청구 옆에 지금 그늘에 이 숲에 황토길 작지만 아주 아주 선호도가 지금 높아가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숲이죠. 아무래도 그늘이라서 오후에는 청구 맨발 권장합니다. 아침 10시까지는 가곡동에도 그늘이고 신삼문동도 그늘 좋습니다. 아침 10시까지는 여기도 그늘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처음 오시는 분들은 2주간 발바닥 훈련 꼭 부탁드립니다. 우리 친구 따라왔다가 그냥 만보를 첫날 걷고 그 다음날 결석하신 분이 계십니다. 조금씩 처음 오시는 분들은 두 바퀴 정도만 돌고 세 바퀴, 네 바퀴 이렇게 한 바퀴씩 하루에 늘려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공기도 좋고 굉장히 기분도 좋은 신삼문동 맨발길입니다. 다음 주쯤 되면은 이제 우리 시청 옆 담당자, 우리 또 신삼문동 담당자, 청구협회는 체육과죠. 각 담당자 회의를 한번 요청해 놨습니다. 회의할 때 미리 알려드릴 테니까 관심 있는 각 우리 지역 지회장님들과 관심 있는 분들은 회의에 참석하셔서 건의사항들 해 주셔도 좋습니다. 이미 의견 수렴은 해서 자료를 다 시청해 드렸고, 그 내용들을 한번 살피보고 점검하고자 합니다. 또 내년도 예산에 무엇을 반영해야 되는지, 또 지금 오픈식을 안 했는 데가 지금 가곡동, 청구, 예, 시청 옆도 오픈식을 안 했죠.
그래서 그것도 담당자들과 의논해서 우리 맨발 걷기 활성화 대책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걷기 팀들과 함께 우리 신산문동 맨발 걷기장은 오픈식을 했는데 그날 약 600분 이상 신방 커피를 마시고 도넛을 먹고 그렇게 즐거운 하루 지냈습니다. 체육과에서 하는 청구 약 10월달 정도에 오픈식을 한번 건의하고 있습니다. 그때 소식 들으신 분들은 청구에 오셔서 공설운동장에서 죽봉 스트레칭, 지압 밟기, 손 던지기, 우리 기초운동 다 같이 하고 한번 걸어서 청구에서 신산문동 둘레길까지 한번 걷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공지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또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수고하셨습니다. 하루의 마무리는 반드시 맨발 걷기로 해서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다 제거하고 대사 능력을 점점 더 키워서 건강하게 그렇게 되기를 기원합니다. 하루도 수고하셨고 또 맨발장 우리 관리하시는 우리 담당자분들도 수고하셨습니다. 저녁 시간에 잘 보이고 이상 없이 걷는데 지장이 없습니다. 옆에 분수대는 저녁 8시까지죠. 예, 가동되고 곧 중단되지만 맨발장은 뭐 24시간이니까 요즘 새벽에 4시 넘으면 어르신들 나오고 5시 되면 사람이 많습니다. 그리고 6시, 7시 두 타임에 제가 직접 스트레칭 또 지도도 했습니다. 지금 1700명 정도 교육받고 우리 밀양 아리랑 맨발걷기 회원들이 돕고 있고 카톡방에 170여 분 지금 교육받고 있죠. 서로 소식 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맨발장이 생기고 첫 번째 치유자 누군지 우리 회원들은 다 아시죠, 그죠? 곧 영상에 모셔서 한번 촬영하는 날 있기를 바랍니다. 아주 건강해지셨고 누가 봐도 사람이 달라졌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고지혈 있는 분 없어지고 고혈압 있는 분 없어지고 당뇨 낫고 디스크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질환을 가지고 암투병 하시는 분들 맨발장에서 잘 견디고 이겨내고 있습니다. 다 건강해져 가고 있고 박수와 응원을 보냅니다. 서로 안부를 묻고 안 나오면은 불러내주고 또 서로 건강관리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
황토족탕에서 이제 마지막은 이 슈퍼 어싱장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는 이 다라이에는 나오면서 발 씻는 곳입니다. 슈퍼 어싱장에서 3배 정도 효과가 있죠. 여기는 마지막에는 맨발 걷기 슈퍼 어싱장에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물을 잘 받아놨습니다. 과거에는 우리 회원들이 물을 받고 봉사했는데 이제는 공원관리 담당자가 알아서 물을 이렇게 잘 받아 놓습니다. 옆에 지금 분수대 분수쇼를 보고 계십니다. 시민들이 많이 나와 계시고 아이들도 많이 나왔습니다. 시원합니다. 어싱을 하면서 맨발 걷기 마지막 코스는 슈퍼 어싱장에서 힐링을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길이가 약 50m 정도 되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한 10번 정도 하시면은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으로. 그리고 이 어싱은 이렇게 운동 안 해도 물에 발 담가서 서 있기도 합니다. 낮에는 그늘 찾아서 서 있으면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.
이분도 실내에서 이분이 미끄러지면 안 되거든.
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가 사랑채, 그리고 이 편한 산문 휴먼시아, 미리불 초등학교, 그리고 제가 사는 동아팰리스 2차, 신산문동에서 가장 먼저 섰고 그때는 집이 없었습니다. 아주 시골 정서가 좋았는데 지금은 중심가가 되었죠. 우리 맨발장이 강변 둔치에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를 가지고 있고 큰 나무도 미리 시에서 조성이 되어 있어서 참 분위기도 좋습니다. 많이 나오셔서 걸으시고 오늘 하루 또 행복한 밤 보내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.